하겠습니다. 상대 싸움소입니다. 김해 진순호 우준배 싸움소 청소 다물입니다. 천백이 킬로그램의 각종 체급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며 홍불의 싸움소입니다. 하대성 쪽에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자, 들어옵니다. 열 살의 보은이로 거리를 좁혀가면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구 경기 홍소 보은이로 청소 다물이 머리를 맞대보겠습니다. 반바퀴 경기장 돌아보면서 밀치기, 상대의 힘을 가늠하는 두 싸움소 공간을 두는데요. 두 싸움소 어떤 판단을 내릴지 머리를 붙였다가 뗐다가 반복을 하면서 고민을 조금 더 해봅니다. 다물 보은이로 밀치기 자세 유지하는 두 싸움소 밀치기 두 번 보은이로, 그리고 거리를 두는 두 싸움소 가볍게 불치기. 자, 뭔가 마음에 들지 않나요? 다물 보은이로 뿔끝으로 좌우 긁어보는 보은이로 그 자리에 가만히 있습니다. 다물 나이 차이가 네 살 차이. 조금 더 중앙에 있습니다. 다물 밀치기 자세, 머리를 붙였다가 뗐다가 보은이로 공간이 보일 때 가볍게 뿔끝으로 계속해서 긁어보고요. 그것을 무심히 바라보면서 자리 지키고 있습니다. 청소 다물 중앙에 가만히 서 있습니다. 다물 다물의 주변에서 머리를 긁어보고 부딪혀보고 홍소 보은이로 자리 바꿔서 오른팔 중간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다물 똑같이 힘을 내서 안쪽으로 들어가려는 보은이로 가만히 맞아줬거든요. 다물. 중앙에 대한 욕심 보이고 있습니다. 다물. 외곽 쪽에 있습니다. 보은일호. 가벼운 공격을 주고받고 있는 두 선수. 장공격을 계속해서 뿌리고 있습니다. 보은일호. 그것을 유심히 받아주고 있는 다물. 자, 이러다가 또 한 번 크게 날릴 수도 있겠고요. 그렇지 않다면 이런 조심스러운 모습으로 경기 후반부까지도 뛸 수 있습니다. 기합을 불어넣어주는 두 조교사. 힘을 주고 밀치기. 보은일호 후위거나 밀치기 자세. 똑같이 밀치기. 다물 보은일호. 밀어보는데 보은일호. 받아주는 다물. 이 정도 상대면 더 할 수 있다고 판단을 했는 것 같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 오 초를 지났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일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뒀던 두 싸움소. 그렇기 때문에 기세가 올라와 있을 거고요. 나이에 비해서 이곳 경기장에서의 경기 경험이 적습니다. 보은일호. 여섯 살의 다물 승률이 육 할 대입니다. 양측 싸움소 모두에게 각자 승리는 필요한 이유가 있어 보이고요. 경기 천천히 진행하면서 시간도 흐르고 있습니다. 밀어봤습니다. 보은일호. 되받아치는 다물. 경기 시간 오 분을 지났습니다. 라운드는 이 라운드입니다. 보은일호가 가운데에 들어왔고요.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 듯 바깥쪽으로 빼봅니다. 다물. 어떻게든 중앙으로 들어오고 싶어하는 보은일호. 보은일호가 방향을 바꿔주고 있고요. 그 머리를 끈기 있게 쫓아가고 있는 다물.
오늘 전체적으로 경기 빠르게 끝이 났었지만 또 그 사이에 무승부도 나왔습니다. 이번 제구 경기 양측 싸움소 체력을 조금 아끼는 모습. 양측 싸움소 모두 경기 중반부, 후반부에 승리한 징표는 없기 때문에 또 이런 경기에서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을 천천히 내비치면서 중반부 또는 후반부 혹시나 또 무승부의 기록을 세우는 것도 두 싸움소에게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머리판 정가운데서 비스듬히 밀치기. 자, 오늘 좋은 날씨 속에서 오래 기다린 만큼 후회 없는 한판 승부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중앙은 다물이 조금 더 차지하고 있는 자세입니다. 살짝 밀어봤는데요, 다물. 몸이 가벼워 보이는 보은일호. 경기장 전체는 하지만 중앙 부분에서 빙글 돌고 있는 보은일호. 머리 맞대고 밀치기. 힘과 체력 안배를 천천히 하는 양측 싸움소. 자, 뭔가 화려한 공격은 없지만 끊임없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가볍게 밀치기 자세, 비스듬히 밀치기, 그리고 밀어봅니다. 보은일호. 보은일호의 옆치기인데요. 버틸 수 있을까요? 버텨냅니다. 다물. 이게 싸움소의 승부죠. 힘을 모았다가 승부를 볼 때는 온 힘을 다해서 상대를 밀어보는 모습 좋습니다. 공격을 한번 당했습니다. 다물. 기분 좋지 않겠죠. 자신의 힘을 과시했습니다. 보은일호. 자, 허리를 살짝 돕다가 머리 붙입니다. 다시 도나요? 다시 붙이고 계속해서 상대에게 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비춰야 됩니다. 두 싸움소 모두. 경기장 가운데에 들어왔습니다. 자신의 힘을 한번 줬던 보은 일 호 그 공격을 버텨내고 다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청소 다물. 이 라운드 경기 시간 구 분 십 초를 지났습니다. 이 라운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양측 싸움에서 경기 중반부 후반부의 승리 경험은 없습니다. 양측 싸움소에게 이번 승부 굉장히 값진 승리와 경험이 될 것 같고요. 밀치기 자세에서 상체를 움직이면서 때를 기다리는 다물과 보은 일 호. 힘을 살짝 주고 밀치기. 서두르지 않는 모습. 옆을 봤습니다. 보은 일 호 내주지 않았습니다. 다물. 그러면서 경기 시간은 십 분이 지나 라운드는 삼 라운드입니다. 두 싸움서 자신들의 체력을 한번 체크할 수 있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경기들을 통해서 끈기를 배울 것이고요. 라운드 승리 지표를 찍을 수 있습니다. 다물 보은 일 호 위치는 모래판 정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호흡은 조금 차오른 모습입니다. 체력 관리 잘 해야겠죠. 두 싸움소 호흡 조절하면서 상대의 움직임을 살피고 빈틈이 보였을 때는 한번 치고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머리를 좌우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공격할 기회를 만들려는 두 싸움소. 슬쩍 밀어봤던 보은 일 호 방비하고 있습니다. 다물. 한 바퀴 빙글 돌아서 모래판 중앙에 들어왔습니다. 보은 일 호. 자, 이 정도면 꽤 많이 움직여주고 있고요. 간혹 가다가 싸움소도 들어와서 머리를 맞댄 채 큰 움직임 없이 무승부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현재 보은 일 호 다물 확실한 기회가 보인다면 공격을 가할 것 같습니다. 비스듬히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다물 보은 일 호. 아직 때가 아닌가요?
조금 더 기다려보나요? 상대가 실수를 하기를 기다리는 것일까요? 상체에 힘을 줬습니다. 보은 일 호. 힘을 어느 정도 풀고 밀치기 자세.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웃는 기본적으로 밀치기 자세를 유지하는 두 싸움소. 이렇게 되면 끈기 있고 지구력 좋은 싸움소가 승리를 따내겠죠. 밀어봅니다. 보은 일 호. 한쪽 싸움소가 밀면 자신도 밀고 있는 상황. 고개를 옆쪽으로 살짝 넣는데요. 다물 자세 풀고 다시 밀치기. 옆을 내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보은 일 호. 반바퀴 빙고 돌아서 밀치기 자세. 꿀걸음 밀치기. 반대쪽으로 꿀걸음 밀치기. 고개는 놓지만 아직까지 옆치기는 나오지 않는 상황. 다물. 양측 싸움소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싸움소들에게 사실 공격적인 모습이 가장 좋을 수도 있지만 이런 침착성, 끈기 있는 모습, 때를 기다리는 끈기, 보은 일 호와 다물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객분들께서도 편안하게 지켜보시면서 또 두 싸움소가 승부를 내려고 할 때는 함께 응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십사 분을 지났습니다. 자, 승리지표 일 라운드 그리고 이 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보은 일 호. 일 라운드만 가지고 있습니다. 다물. 오늘 이 두 싸움소가 후반부까지 뛰보나요? 또다시 밀치기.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은 조금씩 조금씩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사 라운드에 간다면 대박 경기가 되겠네요. 자, 고객분들께서도 손에 힘을 꽉 주고 응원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라운드 경기 시간 십오 분을 지났습니다. 라운드 사 라운드입니다.
보은일호 다물 사 라운드에 들어왔습니다. 대박 경기가 되겠고요. 자, 힘을 줍니다. 보은일호 받아줍니다. 다물 승부를 한번 보려 했던 보은일호 방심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눈을 떼지 않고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다물. 어떤 싸움소가 어떤 공격군들께 큰 행운을 가져다 줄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호흡이 조금 차오른 모습의 보은일호 다물. 방금 한번 힘을 줬고요. 이번 제사 라운드에 한 번 더 승부를 볼지, 그렇지 않다면 호흡을 관리하면서 후반부를 향해서 달려갈지. 앞으로 전진합니다. 다물. 똑같이 나도 전진. 보은일호. 앞전 경기들 빠르게 끝이 났던 아쉬움을 두 싸움소가 달래주고 있고요. 싸움소들 싸우지 않고 한쪽 싸움소가 회피를 하면서 경기가 바로 끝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끈기 있는 승부를 펼칠 때가 더 많습니다. 보은의 보은일호, 김해 다물 제대로 만났네요. 자신들의 기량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상대를 만났습니다. 이런 상대를 만났을 때 승리를 해야겠고요. 힘싸움 한번 펼치는 두 싸움소. 뒤치기, 밀치기, 옆치기, 감아돌리기 이런 화려한 공격이 없기 때문에 모두가 숨을 죽이고 바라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양측 싸움소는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밀어봅니다. 보은일호. 똑같이 밀치기 다물. 숨을 고르는 두 싸움소. 자신들도 오래간만에 경기 후반부까지 뛰고 있고요. 라운드 승리 지표 한번 따내봐야겠죠. 앞으로 한 걸음 보은일호. 똑같이 다물. 여기서 한번 힘을 짜내볼까요?
승부를 보고 싶다면 한두 번쯤은 공격을 가할 수 있는 시간대입니다. 양측 싸움소 지금까지 크게 공격적인 성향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틈틈이 작은 공격을 먼저 가했던 보은 일 호. 받아주면서 경기장 모래판 중앙을 사수하려는 다물. 자주 오시는 고객분들께는 아, 이 싸움소들이 흥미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역량까지 오늘 보여주는 다물과 보은 일 호. 위치는 정중앙, 경기 시간이 십일 분을 지났습니다. 현재 사 라운드. 사 라운드부터 대박 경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과연 다음 라운드로 넘어갈까요? 흥분하지 않고 침착한 모습의 두 싸움소. 오랫동안 중앙을 사수하고 있습니다. 볼을 걸었다가 다시 밀치기 자세를 가졌다가 상대의 힘을 피부로 느껴보고 호흡을 느껴보고 자신의 체력을 안배하는 다물 보은 일 호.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경기 시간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라운드 오 라운드입니다. 자, 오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이왕 여기까지 온 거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양측 조교사 또한 힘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정적인 호흡을 보이는 두 싸움소. 집중해야겠죠. 열 살의 보은 일 호, 여섯 살의 다물. 어제에 이어서 어떤 싸움소가 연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 이 싸움소들 기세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승하는 싸움소들 연승할 때가 많이 보이고요. 또 연패를 할 때는 연패를 하는 싸움소들이 많이 보입니다. 자, 머리를 이리저리 움직여가면서 한 번의 공격 기회를 기다리는 두 싸움소. 그때가 언제 올지. 남은 라운드는 두 라운드. 어떤 싸움소가 짜릿한 승부 예측의 행운을 가져다 줄지 오늘 제구 경기에서 두 싸움소가 보여줍니다. 여기서 이기는 싸움소 승리의 함성을 받겠고요. 기분 좋게 자신의 훈련지로 돌아갈 수 있겠죠. 낙타전 한번 펼치는 두 싸움소. 밀어봅니다. 보은일호. 밀치기 없이 가볍게 좌우로 머리를 흔들어대는 두 싸움소. 호흡 관리 잘해주고 있고요. 차력, 체력 안배 잘해왔습니다. 청도 소싸움 경기장 최대 라운드는 육 라운드, 경기 시간은 각 라운드당 오 분. 그래서 육 라운드까지 뛰고 승부를 못 본다면 무승부로 처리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기량을 선보이는 두 싸움소. 먼저 공격하기를 기다리는 것인가요? 상대의 공격에 되받아치려는 것인지. 선제 공격을 가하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자세로 여기까지 끌어왔습니다. 밀치기 싸움 가볍게 한 판. 날씨가 따뜻해지는 만큼 관중들 또한 많이들 더 바깥쪽에서 구경을 함께하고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싸움소들이 더욱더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상대에게 눈을 떼지 않고 머리를 맞댄 채 힘을 살짝 줘봤습니다. 다물 보은이로 상체 좌우로 휘저어보고요. 마땅치 않았는지 다시 밀치기 자세. 끈기 있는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조금 더 승리에 목마른 싸움소가 있으면 기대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구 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경기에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